서명수 티비입니다. 금일은 사월 십팔일 화요일입니다. 금일의 주제는 대한민국이 안전하게 지켜질 수 있을까? 애국국민 여러분, 여러분들은 종교를 가진 사람이거나 무신론자 중에 한 사람일 것입니다. 일방의 종교가 아닌 진실의 종교가 우리들을 인도할 때에 대한민국의 정의가 구현될 수 있을 것입니다. 성경책에 기록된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자신이 직접 경험해보지 못한 사람은 세상을 알지 못한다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보지 않고도 믿으면 믿는 자는 천국에 이를 것이며 보고도 믿지 않는 사람도 있느니라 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매달려 죽임을 당하고 무덤에 사흘을 지내다가 시간은 기록이 없으나 추정하는 시간은 공세시에 살아나시어 그의 주위에 천사들이 경계하며 시중을 들었다는 것을 귀신에게 영혼에 잡혀있다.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으시고 정신을 차리게 하여 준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 무덤에 당도하였을 때 무덤을 덮고 있던 문이 열려 있다 하였고, 밖에서 안을 쳐다보니 사람들이 있어 그들이 천사인 줄 알지 못하고 무덤의 주인에 관하여 설명을 하고 예수님의 시신이 어디 갔는지 물어봅니다. 여기 우리 예수님의 시신이 놓여 있었는데 어디에 치웠는지 알려달라 하니 발끝 부분에서 여자야 누구를 찾느냐 물으시면서 답하길 나는 여기 있느니라 하신 말씀이요 요한복음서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을 증거할 사람을 찾으니 그는 로마의 유대인 사울을 선택하여 바울로 개가 천선시켜 죽음으로써 예수님을 증거한 사람으로 남게 하였습니다. 바울이 사울일 때 그는 스데반의 순교를 증거한 사람입니다. 다메섹으로 예수님의 제자를 체포하기 위하여 떠났으나 사울아 사울아 예수님의 부름에 나를 부르는 분이 누구십니까? 하고 뒤돌아보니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 강력한 빛에 사울은 장님이 되었습니다. 다른 사람은 두 사람 사이 대화를 알지 못하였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내용을 기록한 사람은 다름 아닌 바울 자신이 사도행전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아나니아에게 나타나 바울의 치료를 해주기를 명령하여 안수기도를 해주니 바울의 눈에 덮여있던 비늘이 다 떨어졌더라 하고 사도행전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복음서 기록이 모두 진실인 줄 알 것입니다. 하나님의 증거하심은 모세에 의하였으며 예수님의 증거하심이 바울에 의한 것임을 알 것입니다. 필자에게 하나님의 나타나심에 열두 번의 이적을 보여주셨으니 이적을 본 자가 아니라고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생명을 구해주신 것이 세 번이요, 여자의 꾀임에 넘어가는 것을 시험하였으며 사건을 일으키는 것을 막아주시고 비를 멈추게 하신 것이 세 번입니다. 또한 이천이십이 년 삼월 구일 대선의 결과를 이십사 시와 공세 시 어간에 어, 후보자가 바뀌게 하신 것도 하나님의 능력이, 권능이심을 알려주었습니다. 이십삼 년 사월 칠일 예수님의 고난의 마지막 날 동참하게 하시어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게 하심에 은혜를 알게 하였습니다. 제 증거를 원하신 분에게 다시 증거할 것을 약속합니다. 여기에서 지면관계상 어, 다음으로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라는 사실을 인정하며 믿는 자는 영생을 약속받는 자가 될 것임을 아시기 바랍니다. 필자는 이천십팔 년 유월 육십팔 세까지 무신론자였음을 고백합니다. 사울이 바울 때의 놀라운 변화는 예수님의 권능에서 오셨음을 알 것입니다. 필자도 무신론자가 하나님을 증거하는 자로 변한 것을 감히 바울과 같은 죄를 하였다는 사실을 용서하시고 말씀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단지 행함이 같아 할 것입니다. 세상의 생로병사는 하나님의 권능이신 줄 알았으면 합니다. 하나님 마지막 제사장나 대한민국의 영광을 나타내시라 하신 것도 하나님이신 줄 알았으면 합니다. 아멘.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